여기 세상에서 제일 큰 루이비통. 조각판이 아니라 진짜 하나하나 다 진짜예요, 여러분. 다 하나하나 진짜야. 와, 진짜 개쩐다. 와. 이게 뭐 건물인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루이비통 들어가려고 줄 서 있나 보다.
구경하려고 하는 거고.
와.
지금 뭐
대박이다.
오늘은 뉴욕 현대미술관에 가는 날이다. 예술과 미술에 대해 크게 아는 건 없지만 이곳에 그토록 유명한 빈센트 반 고흐의 별에는 밤 작품이 있다고 하여 보러 가기로 했다. 특히 여기는 현대카드가 있으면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한다. 근데 우린 실물카드가 없어서 애플페이에 등록된 걸 보여줬더니 무료 입장을 시켜줬다. 녹록치 않은 뉴욕 여행 중 이런 공짜표들이 곳곳에 있으니 참고하시길.
시리얼만 먹고 좀 길게 싼 거야.
아, 코르크 같아, 다.
이거 뭐야?
소리는 뭐야? 해봐. 나는 진짜 이런데 돈 내고 오면 안 되겠다. 뭔지를 모르니까.
왜?
파블로 피카소의 Girl Before a Mirror?
2D, 3D를 접목시킨 그 초현실주의 미술 시간에 배웠어.
<laughs>
이것도 마가레트 작품이네.
The Lovers.
이거 진짜 유명한 거야.
아, 진짜?
코로나, 제목 코로나라고.
진짜 유명한 거야, 아닌 거야?
아, 진짜 유명해. 프리다 칼로라고.
응.
되게 유명한 여성 미술가인데 시그니처가 눈썹이야.
어. 아,
여잔데 눈썹 일자야.
아, 진짜?
이 사람도 얘는 자기 얼굴을 남의 몸에다 그려.
아, 자기 얼굴이야, 이게?
자기 얼굴인데 아마 다른 사람이 그렸을 거야. 뭐 다른 사람인데
프리다 칼로?
그 한샘 냉장고라는 작품이고 <laughs>
에드워드 호퍼의 가스라는 그림이잖아.
되게 어떻게 알고 있어?
여기서 봤어.
얘가 이 동네에서 가장 저렴한 주유소거든.
아, 진짜?
지금 이 책을 많이 줘가지고 이거 실제인가? 이 생각이 많을 정도로.
실제 같진 않은데요?
내가 좋아하는 작가야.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그러게. 여긴 좀 더 오래 둘러봐도 될 것 같은데? 여기가 그 반고흐 작품이 있는 전시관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가장 많이 접해왔던 작품 반고흐의 별에는 밤. 실제로 보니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크기가 작고 섬세한 작품이었다. 그동안 영상이나 사진으로만 봤던 것들을 여행을 다니며 실제로 느끼는 과정은 뭔지 모를 성취감과 희열을 느끼게 해준다. 여행을 하면 할수록 그 나라에 대해 더 많이 공부하고 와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더 많은 것들을 알았더라면 이곳에서의 시간이 훨씬 더 풍성했을 텐데 그러지 못한 것에 아쉬움을 많이 느꼈다.
저기 museum store 한번 가볼래? 네, 다 직접 본 작품들이니까 의미가 다 있거든. 아, 여기 공짜로 오는 게 너무 좀 개꿀이네요, 여러분. 없는 현대카드도 만들어서 오세요. 한국에서 들고 다녀도 예쁠 것 같아. 그래서 베개랑 이거는 책갈피인데 자석색 책갈피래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만 사겠습니다. 액션을 찾았어요. 25개의 postcard가 들어있는데 단돈 12불, 13불. 미쳤다, 미쳤다.
Have a great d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모마 잘 구경하고 나왔고요. 그래서 세계 최고의 작품들이 모여있는데 공짜로 봤다는 게 너무 기분 좋은데?
갓 현대카드. 그리고 20% store 할인 꿀템.
맞아, 맞아. Store 할인 20%까지 받아가지고 야무지게 챙겼습니다. 모마에서 산 거 unboxing 한번 해볼게요. 당연히 이제 그 반고흐 그림으로다가
What were the seven Coronas for?
뭐라는 거야?
모르겠어. 못 들었어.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다 보니 저렇게 지나가면서 말하면 바로 알아듣기가 어렵다. 그래서 저 상황에 뭐라고 하는지 제대로 못 들었지만 분위기상 상당히 기분 나쁜 말을 하고 갔을 거라 생각했다. 당시에 알아들었다면 잡아놓고 따지기라도 했을 텐데 바보같이 알아듣지도 못하고 헛웃음만 지었던 나한테 너무 화가 난다. 다음엔 또 이런 일이 생긴다면 꼭 내가 해야 할 말들을 할 수 있을 만큼 영어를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는 의지가 활활 불타올랐다.
뉴욕의 거리가 아름답구만.
아니, 이제 정들었어. 정든 게 아니고 익숙해.
맞아.
아, 진짜 뜨기 싫네.
저희는 저번에 록펠러 센터 갔는데 제대로 사진을 못 찍은 것 같아서 다시 도전하러 갑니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 이거 먹으려고 죽을 뻔했네.
험보. 뭐야? 생각보다 굉장히 공장스럽네, 여기. 한번 먹어볼게요. 미니가 있고 라지가 있네.
미니 얼마나 거야? 미니가 어떤 거야?
미니 여기 있잖아. 여기 옆에 줄 서 있는 거.
아, 별로다.
6가지만 다 하면 되겠다. 이미 이것도 커. 미니가 아니야. 저게 너무 큰 거지.
험보 쿠키 먹방. 조졌다 이거. <laughs> 왜 이래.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이 비주얼 압살하는 이 친구부터 먹어볼게요. 이름은 제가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와.
에이, 억지, 오반.
핫초코 하면은 딱 마시멜로 동동 띄워주는 거 알지?
Small, small.
진짜 맛있어, 근데. 딱 그 핫초코 맛이야. 맛있지? 잠깐만, 나 우유 좀 가져올게. 우유 맥빵!
왜 이렇게 억텐이야, 오늘?
아, 너무 맛있어서 기분 좋아졌어.
맥뱅. 아니, 뭐.
아, 우유. 우유 좋다.
지방 좋아?
1%.
근데 아까
아, 여기 호두 이런 게 박혀있는데?
쿠키가 약간 바삭한 느낌은 아니고, 약간 브라우니 같은 좀.
아, 맞아. 쫀득한 느낌. 얘는 좀 견과류 가득한 향. 달지 않고 좋은데, 이거? 맛있어. 크리스마스 느낌 가득한 쿠키.
이거 birthday 느낌 날 것 같아.
그니까. 갈라볼게요. 네, 담백한 버터 쿠키 맛. 초코칩 쿠키 맞네. 초코칩 쿠키. 맛있는 초코칩이야.
난 이게 베스트인데?
아, 그래? 얘는 내가 봤을 땐 화이트 초콜릿이랑 크랜베리 이런 거 들어가 있을 것 같아.
유난히 바삭하네?
오빠 좋아할 것 같아. 이건 진짜 아이싱이었던 것인데.
이건 딱히 그렇게 맛있지 않다.
이건 진짜 달다.
딱히 막 맛있지도 않아.
하나에 3불, 이 조그만 거 하나에 4,000원 정도. 미친 가격이네.
맛있긴 한데 그 정도까지의 값을 할 만한 느낌이긴 해. 좀 사실 이거 외엔 다 평범했다.
좀 브랜딩, 호주머니 장사하는 거지 그냥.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맛있어.
우리 나이가 먹을 때는 아니다.
안녕하세요, 주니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뉴욕시티를 돌아다니는 날인데요.
왜 혼자 다니냐면요, 오늘 저희 싸웠어요. 예, 장난이고 꿈의 도시 뉴욕에 왔는데 사실 오빠랑 저랑 취향이 마냥 같을 순 없잖아요. 오빠는 패션, 쇼핑 이런 거 엄청 좋아하고 저는 카페, 브런치 이런 거 엄청 좋아하는데 그때까지는 서로 조금씩 조금씩 맞춰가면서 잘 다녔는데요. 뭔가 뉴욕에서 보내는 하루쯤은 진짜 자기만 하고 싶은 거 <laughs> 하는 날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하루는 각자의 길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갈 곳은 톰킨스 스퀘어 베이글스라는 곳인데, 이 톰킨스 스퀘어 베이글이 여기서 뉴욕에서 엄청 유명한 베이글집이거든요. 그 티모시 샬라메 아시죠? 그 듄에 나오는 배우, 듀랑 웡카에 나오는 그 배우가 여기를 엄청 좋아하고 그가 택한 맛집이라고 해서 한번 저도 안 가볼 수 없다. 오늘의 날씨 not bad. 이제 뉴욕 일주일 차 정도 됐는데요. 내 집 같습니다. <laughs> 처음엔 진짜 무서웠는데 진짜 남미도 여러 동네 다녀보고 캐나다에서도 살아보고 하면서 느낀 거는 진짜 어느 나라를 가도 사람 사는 동네다. 겁먹을 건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막 엄청 위험한 지역은 안 가는 게 좋죠. 저도 뭐 엄청 위험한 동네는 안 다니고 안전한 데로만 다니긴 하지만 다 다닐만 합니다. 미국이든 캐나다든 남미든. 네. 저는 다운타운 브루클린 쪽으로 갑니다.
Not really.
Ready? Ready?
저 말고도 결정을 못하는 사람들이. <laughs>
Ready?
Can you recommend? It's my first time here.
You can make your own sandwich. You don't get crazy for that. We have egg sandwiches too. Grain, everything, whole wheat, sesame, plain.
아, 저 salmon 샌드위치를 먹고 싶은데 you can go first. 아, 말도 안 돼. 너무 어지럽네.
Next, please.
Hi, can I taste the cucumber dip cream cheese?
On.
Can I taste first? Okay, can I have the one everything bagel with the cucumber dill cream cheese and
Salmon?
yeah, salmon?
You want tomato on your cake first?
Yeah, tomato and onion, please. <laughs> 너무 더워. 너무 예쁜데? 느낌 가는 대로 시켰어요. 일단 반 개만 먹고 카페를 가볼게요. 맛있어. 와. 이거 크림치즈가 미쳤어요. 맛있는 편인데 막 꼭 드세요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캔모아에서 먹었던 베이글집이 있거든요. 로키 마운틴 베이글? 거기가 최고입니다. 카페로 갈게요. 무슨 일이 났나봐요. 무서워요. 아, 여기입니다. Every man damn fine coffee. Hello. Can I have one matcha latte, please? Yeah. Sorry? Oh, yes, please. 추웠는데 뜨뜻하게 한잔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몰라.
이야, 그거 같아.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헉, 뭐야?
얼굴만 살아있는. 무슨 아이스링크장 같다?
우와.
멋있다.
이야.
근데 무슨 샵들을 되게
여기 진짜 이름이 끝도 없이 이렇게 적혀 있어. 근데 진짜 아는 사람이 뽑고 갔을 것 같아서 뭔가 슬프다.
레다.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are. 안녕하세요. 식중독을 이겨내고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뭐 먹은 게 잘못됐는지 엊그제 밤부터 토하고 배 아프고 열나고 몸살 기운에 그래서 죽다가 오늘 좀 살만해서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희 자유의 여신상을 보러 갈 건데요. 밤새 눈이 왔나 봐요. 눈이 쌓였네. 예쁘다. 원래 우리 타임스퀘어에서 캐롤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아파서 놓쳤지 뭐예요? 저희가 간 교회에서 오늘 캐롤을 부르신다고 해서 가려고 했었는데
근데 11시에 오라는 거는 그때 준비한다고 하는 거 아닐까?
가볼까 일단?
일어나 볼까?
그래. 아직도 배가 많이 아픈데요. 이겨내 보겠습니다.
하지만 지하철역에 도착하자마자 뱃속 장기가 꼬이는 듯한 복통이 몰려왔고 결국 우린 택시를 타고 다시 숙소를 향해 요양을 해야만 했다. 참 쉽지 않은 뉴욕 여행. 앞으로 남은 4일간 우리 잘 버틸 수 있겠지?